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안녕하세요. 말이야 게임들의 끼야입니다. 제가 너무너무 귀여운 게임을 발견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보려고 일단 가져와 봤거든요. 한번 같이 해볼까요? 어? 알이 하나가 깨지는데? 뭐가 깨지지? 오, 되게 귀여운 돼지 같은 모양이에요. 한번 해볼까요? 이게 뭐냐면 이렇게 어, 올라가는 게 있네? 까먹었어요. 옛날 해갖고. 아, Z는 점프 뭐 이런 거네요. 그러면 점프, 점프. 그럼 이렇게 넘어가야 돼요. 그러면 X. 아, X는 부수는 거네요. 이러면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게 해보니까 처음엔 되게 단순한데 은근 힘들어요. 어, 이렇게 넘어가고, 어, 누르니까 뭐가 생겼네요. 파란색. 그러면 어, 이렇게 커피 마시고, 잠깐, 저 선물 먹어야 되나? 뭐지? 지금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죠? 잠깐만요. 아까 제가 했던 방법이 달랐던 것 같아요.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파란색을 누르면 안 되나? 얘를 눌러볼까요? 그럼 커피를 나중에 먹어볼까? 이, 이, 뭐부터 가야 되지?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넘고 이 파란색을 건들지 말까? 야! 어! <laughs> 몸이 무거워서 무조건 걸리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달리면서 뛰어볼까요? 짜자자자자! 오, 되네! 힘있게 달렸어야 했네. 힘있게. 오, 포도 먹었고, 커피, 점프, 점프. 커피 먹으면 문이 열리는데, 어, 이 X로 뚫리나? 어, 다시 리셋하는 게 R이라고요? 뭐 잘못됐나? 포도를 먹으면 안 되나? 포도 먹지 말아볼까요? 자, 포도를 먹지 말고 그냥, 어, 커피부터 먹어볼게요. 커피를 먹고, 어, 어떻게 가라는 거예요? 아, 이제 포도를 먹어볼까요? 아, 포도를 이제 먹으니까 총알이 쏘아지는 것 같아요. 다시 해볼까요? 짠! 자, X. 오, 되네, 되네. 이게 또 먹는 순서가 되게 중요한가 봐요. 어, 이건 뭐지? 지금 포도를 먹으면 총을 쏠 수 있다는 거죠. 자, 한 칸, 두 칸? 어, 몇 칸까지 떨어뜨려야 되지? 그러면 세 칸. 자, 그 다음에 점프. 어, 안 되네. 점프! 안 되네. 그러면 한 칸 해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걸로 부숴주고, 점프. 그 다음 부숴주고, 점프. 부숴주고, 점프. 그럼 이러면 되는 거죠. 오, 이게 약간 머리를 써야 되는 게임이네요. 지금 총을 쏘는데? 어, 이거 되게 순발력이 중요하겠는데? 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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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죠? 어, 약간 콩닥콩닥 했어요. 저 양배추 먹어도 되나? 아, 양배추 먹으면 무조건 떨어지는 거예요? 아이, 가슴 콩닥하네. 자, 탈 때 빨리 빨리! 어, 어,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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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었어요, 넘었어요. 지금 보니까 위에서 한번 쟤를 그냥은 못 넘어갈 것 같거든요. 올라가 볼까요? 안 올라가는데? 오, 총 맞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어! 아, 제가 보니까 일단 지금 저 공을 먹으면 더 더블 점프가 가능하다네요. 그럼 자, 쫄 때, 오! 뛰어, 뛰어, 뛰어. 오, 오. 더블 점프 가능한 거죠. 그러면 더블 점프를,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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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오, 올랐어, 올랐어, 올랐어요. 저 선물도 먹어야 될까요? 저걸 먹어야 뭔가 방법이 열리겠죠. 아, 근데 저 총 너무 무서운데? 하, 선물을 먹었는데 별로 달라지는 게 없어요. 어, 진짜 힘들게 선물을 먹었는데 없는데? 그냥 좀 몸이 좀 뚱뚱해진 거? 아, 저 이 단계를 못 깨겠어요. 여러분들 답 좀 알면 좀 알려주세요. 이거 오 단계 도대체 어떻게 깨는 거야? 아니면 깨신 분들 있으면 꼭 좀 알려주세요. 아, 다음에 꼭 깨봐야겠어요. 근데 누가 깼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육 단계가 열려있더라고요. 일단 육 단계 한번 가볼게요. 육 단계는 제가 한번 해볼까요? 음. 자, 일단 요렇게 하니까 오! 먹어져요, 먹어져요. 그럼 이제 총을 쏠 수 있겠네요? 그럼 총을 쏴서 설마 요거를 오! 아, 요런 게 가능하구나. 어, 최첨단이다. 일단 그러면 포도부터 먹어볼까요? 포도를 먹어. 먹고. 자, 먹어야 되는데 이거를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넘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를 총을 쏴서 짠! 이러면 되나? 아, 이거 어렵다. <laughs> 아, 너무 어려운데 이거? 이거 약간 퀴즈 푸는 채널 같아요, 진짜. 자, 그러면 쏘면서 오! 아, 이 느낌이구나. 자, 그러면 쏘면서 오! 미리 준비해놨다가 점프. 와, 이거 진짜 머리 써야 돼. 약간 탈출 게임 같은데요? 근데 재밌네. 아, 재밌는데 힘드네요, 이거. 이거 막혀있어. 이거 어떻게 막힌 거 뚫어야 되지? 뭔가 방법이 없을까? 어, 그냥 내려갔네? 내려갔는데 쟤도 걸리면 죽겠죠? 한번 죽어나 볼까? 아, 바로 죽어버리네. 아까 어떻게 내려갔지? 그냥 내려갔는데? 이게 어쩌다 보니까 내려갔는데 내려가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그래야 이 아래쪽을 풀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칠 단계에서 어떻게 하면 아래로 내려가는지 좀 알려주세요. 그래서 제가 오 단계도 깨고 그다음 칠 단계 깬 다음에 다음 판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링크는 아래쪽에 연결해 놨으니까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 저랑 함께 판을 깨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다음에도 또 만나요. 안녕.